왕대가리인지 봐야 되겠어.
어머 어머. 미쳤나봐. 아, 나 지금 용량 차서 찍지도 못하는데.
귀여워.
이름이 뭐야?
아, 물렸다.
아까.
네 바마.
이제 미령이
이제 내 거야.
그럼 넌 내 거야.
아, 맛있겠다.
욕심쟁이. 나 침 발라봤대?
저기요, 제 들게요. <laughs>
와, 맛있겠다. 오징어 순대 가끔 생각나. 아, 이게 나오시라고요. 우와, 진심이야. 아니.
나 왜 맞는 거임?
저기도 있다. 저기서 한 장씩 찍어줘. 어, 이걸로 찍어줄까? 근데 사진, 사진 잘 못 찍어.
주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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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코어가 부족.
빨리 지나가소서. 저 건물은 뭐였을까? 망?
망한 거 같아. 건설다가 망한 거 아닐까?
도 돼?
조선소였다니까.
저거.
저거.
맛있어.
그냥 입으로 베어 먹어도 돼?
나 고양이한테 사랑에 빠졌어.
응.
건설하다가 망해서 띵친 거 아니야?
응.
영종도에도 저런 거 하나 있다.
진짜?
응.
동네에도 하나 있잖아. 민수 사는 집 바로 옆에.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쌍.
음.
근데 애기가 진짜 야.
여기 사람 많이 봐서 그런가?
사실 그거 안고 있는 거 있잖아.
응.
화장실에 들어갔나 봐. 어떤 분이 이렇게 데리고 나오는 거야.
아, 진짜?
응. 그래서 바닥에다 이렇게 내려놓으셨는데 내려놓으니까 약간 양절 둥절 이어가지고 내가 냅다 주웠어.
귀여워. 양 좀.
근데 걔 달수 안 뜻이 이렇게 안으니까 되게 가만히 있더라고.
맞아.
귀여워.
안겨.
그래서 그 아는 모습 그대로 한별이한테.
여행.
왜냐면 달.
차가 많네. 갈릴레오 갈릴레이.
처음엔 사랑이란
<laughs>
잘하는데?
그렇게 믿었었는데.
<laughs> 어? 어, 찍고 있었는데? <laughs> 그러네? 까박이네? <laughs> 하하, 그럴 수도 있지.
와우.
니나 해.
헬리야, 헬리.
육 층이겠지?
육 층, 육 층. 꽉 찼어. 육백삼 호예요.
육백삼 호.
너는 기다리는 동안 우리끼리 필카 찍고 놀았어.
맞아. 진짜? 맞아, 느긋해.
뭐라고?
너 엄청 정.
우리 기사님 엄청 친절했는데.
맞아.
미령이가 혼잣말로 왔던 길 되돌아간다 하니까 시장 갔다 오셨나봐요.
들켰다.
<laughs> 즐거운 여행 되세요 이러면서 내려줬어.
맞아.
내리자.
삼 호 여기 있다.
따란따.
우리밖에 없어?
어.
우와.
따라다라다란. 와, 수영장 냄새나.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신발이 은지, 은지 룸 찍는데 나 그냥 내, 내 자빠져 있어.
우와.
와, 진짜 수영장 냄새.
이거는 진짜 너네랑만 올 수 있는 숙소에 일 박에 사십 얼마니까.
맞아.
키를 꽂아주세요.
야,
저기요.
와, 불 대.
야, 여기서 두 명은 들어가겠다. 아, 우리 놀자.
우와, 등대다.
등대.
등대? 등대? 장난꾸러기 어떻게 저기요.
네?
어? 조용한 어른이 되고 싶다면서요.
제가 언제 조용한 어린이 되고 싶다 했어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좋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간장 소스 갖다 드릴게요. 잠시만 계세요.
낙지 탈출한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도
이거 뜨거워지겠다.
사람들 만나는 것도 많이 좋아했어.
내가 탈출이 먹을게.
마음이
나 이제 이거 들고 먹어.
밖에 계셨던 거 아닌가요? 아, 저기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왜? 좀 먹다가 시킬 걸 그랬어. 괜찮아.
진짜?
많이 내려갔어.
진짜? 그냥 참이슬이 십육 도고 빨간 뚜껑 이십일 도 아니야?
이제 빨간 뚜껑에 십육 도 그냥 참이슬이 십사 도일걸?
봐, 나 소주 끊었다니까. 잘 모르잖아.
음, 내려. 네, 그렇게 봐. 얘는 관절이 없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반 오려가지고
근데 우리가 그것까지 이해를 우리가 상담사는 아니잖아.
알았어. 지가 어떻게 그거야?
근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누나가 오히려 나한테 도움을 받지. 나, 내가 누나한테 도움을 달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야, 너 것도 남겨야 돼?
알아, 알아.
그게 방식인 것 같아. 그냥 자기만의
인심이 좋으셔, 사장님이.
다 온다.
저렇게 살면 안 돼. 알았지, 얘들.
아니, 아니 아까 내가 소리 지른 거 못 들었어?
근데 저 중간 못 멈춰.
그치, 이미 터트리기 시작하면.
아니 아까 들었으면 하질 말았어야지.
없었던 사람들 같은데?
누군데?
아, 나 진짜
아니,
저 어린 여자애들.
미치겠어. 좀 잠 좀 자자.
불러줘?
산서 나는 <laughs> 눈물을
너 저기서 자, 담별이랑.
어, 아니. 주아가 좋은데?
사임이가 <laughs> 날 너무 사랑해.
I love you. 뭐부터 읽을까?
리미티드 축축 에디션부터 읽어.
축축한 것부터 읽- 읽겠습니다. 나 익명이야?
익명 편지야.
익명 편지 못했다니까.
야, 햄스터 키우시는
생일 축하해.
대박. 뭘 맞춰봐 이러네. 글씨가 너잖아요.
맞춰봐.
맞춰봐.
누굴까? 그거 누구게?
기적거리지 마.
이엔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laughs> 몇 번인지 기억 안 나.
내 딸 같은 <laughs> 내 딸 축하해. <laughs> 고마워.
내 딸랑구.
평생 하는 거야.
뭘 해?
그거요.
그 뭐냐? 그거다.
그거다. <laughs> 자, 그 다음은 아, 잘 듣고 싶어.
그거 너 우리 집 오기 전에 둘이 급하게 쓴 거다?
어, 진짜?
응.
<gasps> 따끈따끈. 대박.
왜냐면 쓰기로 해놓고 까먹었거든.
저기야.
나도 그 편지 사서 가는 길에 너네 썼어?
나 방에 아, 맞다.
<laughs>
편지 샀어.
맞다.
두 장이야! 대박.
헐.
이거는 누가 봐도 주하다. 일단 두 장부터 시작한다.
왜 나일 수도 있잖아.
왜 문과여서 그래?
나일 수도 있잖아.
나일 수도 있잖아. 나 익명이었는데?
글씨가 얜데. 갑자기 속상해? 아, 아 여기 써있네. <laughs> 속상하다를 먼저 봤어.
속상하다 진짜.
아, 아. 은지 안녕. 생일 축하해. 이제는 직접 만나서 축하해줄 수 있는 날이 가까운 시일 내엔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속상하다. 앞으로는 내가 일본에 나가게 되어서 가지마. <laughs> 안 가면 안 돼.
야, 쟤 운다. 진짜 울어? 너 진짜 울어 얘. 야, 야, 잠깐만.
아니, 아니, 갖고 금방 오라고 했는데.
야, 왜 울어?
아니, 너가 금방 또 안 올 것 같아서.
봤지 얘들아, 내가 이겼어.
나도 가야겠다.
아, 뭐라?
<laughs> 아, 나도 나도 가야겠다.
일단 가라. 그러면 올 것이다.
나도 어디든 가야겠다.
아, 반칙이야 이거.
서러워서 살겠나.
문과의 힘이야. 공대.
앞으로는 내가 일본에 나가게 되어서 네 생일이나.
둘이 혹시 사귀었다가 헤어지
너네 무슨 사이야?
환승연애야 이거?
나 왜 울어?
다른 친구들 생일도 <laughs> 매번 함께 보내지 못할 것 같지만 왜 죽을 것처럼 얘기해?
혹시 돌아가시는 건지.
얘들아.
일본이 아니라 하늘로 가요.
거긴 행복하니?
아, 조금 하늘에 가깝긴 해.
내가 어디에 있든 <laughs> 항상 너를 응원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
위에 있어서.
<laughs> 이런 flag 세우지 마시라고요.
아, 웃겨. 사망 flag.
<laughs> 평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서 항상 걱정되는 은지야.
응?
그래. 야, 한 문장 읽고 울어 계속.
은지야, 너 혹시 나 짝사랑했어? <laughs>
뭔 소리야?
미안하지만 그 마음 받아줄 수 없어.
네가 정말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걸 알지만 조금 쉬엄쉬엄 살아도 되지 않을까?
야, 그거 알아? 그 절반도 안 읽었어, 아직.
제발 빨리 읽어주세요.
항상 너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야.
아직 한 세 줄 읽었나?
가르치고 하고 있지만 <laughs> 너무 무리하지 말고 스스로에게도 휴식을 주었으면 하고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면서 네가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을 찾아봐. <laughs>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봤냐, 이게 문과의 힘이야.
우리 우리는 좀 서운하다, 그치?
우린 재미를 줬잖아.
응.
야, 근데 원래 아니 아니 근데 원래 마지막에 울어줘야.
우리는 좀
아니.
우리도 열심히 썼는데. 주아는 몇 분 후야?
사 분 뒤. 손에 소중하게 안고 가면 되지 않을까?
기내 반입 되나?
아, 근데 이것도 귀엽다.
어, 뭐야?
아니, 딸꾹질이 안 멈춰.
숨은 참자. 왕커. 어, 야.
너무 귀여워. 야, 은지야, 이거 봐봐. 야.
이 대박임. 완전 내
이렇게 은지 취향이.
야, 조심해.
내가 아가야?
사장님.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대박. 앉자마자 음식이 나왔어.
초배를
엄청 바삭해.
물 가져가세요. 다들 말 안 하고 찍는 게 너무 웃기다.
다 찢었다.
시장.
음.
음, 맛있다.
맞긴 맞네. 하드드라이브로 옮겨버려.
응, 하드디스크?
외부 하드디스크로 옮겨버렸어.
됐다.
나왔다.
야, 근데 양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양 진짜 많아.
잘 먹겠습니다.
어, 추워.
이제 팔국수 먹으면 뜨끈뜨끈해져.
아니, 에어컨 이십이 도야.
아니, 우리 앉아있을 때 여자 둘이 앉아있던 테이블 나갈 때 보니까 한 명이 이만큼 남긴 거야.
배불러.
응.
이해가 돼.
근데 양이 많아.
얘도 있어, 저기. 이게 더 예뻐 보이지 않냐? 이제 생일 케이크 할게.
언제 뭐 먹?
피치 셀프바에 가시면 추가로 가셔도
나는 에이드 먹을 거야.
드시고 가세요? 네. 포크 몇 개 드릴까요?
나는 애들이 올려놓은 스토리 세비지 해야지.
진짜 잘 먹는다, 얘.
대회 나가.
개맛있다.
가운데 있는.
음.
맛있지?
음. 이거 크림 진짜 맛있다.
디저트 들어갈 배는 따로 있는 거야, 주아야?
없어. 이거 편집하지 말고 넣어봐. 저작권 걸리는지 들, 보자. 저작권 걸리면 명창으로 인정해주는 거지.
응.
음원이랑 비슷하면 걸리지.
안 비슷하니까 안 걸리지 않을까?
<laughs>
다섯 분 다 같이 왼쪽 파란 문으로 가세요. 왼쪽입니다.
여권 사진도 가능하시고요.
쪽으로 나눠서 앉아주세요.
완전 쾌적해.
완전 쾌적해.
움직여.
움직여.
앞쪽에 안전수칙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은지야, 혹시 내 가방 엿다가 놔도 되나?
어. 어? 아니야, 여기가 너무 무거우면.
아니야.
우리가 셋이잖아.
여기
미안해.
한 명만 얘기해.
같은 얘기를 동시에 한 거야. 심지어 여기가 이렇게 기울었어.
맞아.
미안해.
나도 올려줘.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여기 기울었잖아.
아무, 아무 위험 없어.
근데
아무 의미 없어. 너 자꾸 그러면 우리 여기서 점프한다.
사임, 아, 은지 뒤에 봐봐.
와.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
뭐가 보이는?
은지 자리 바꿀래?
은지 흔들어줘?
여기 아무것도 안 보여. 나 은지가 저기가 나은 것 같아 라고 해서 뒤에서 뭐 보이는 줄.
여기 괜찮은 것 같아. 뭐야? 올라가. 그만 올라가.
네?
어? 은지 뒤에 봐봐.
은지는 진짜 유명한 겁쟁이. 야, 초록 등대 있는데?
와, 예쁘다.
와! 봤어.
은지 지금 오금이 저리.
아, 움직이지 마.
아무 그거 없었죠?
괜찮아. 너 우리가 크리스탈 그것도 탔잖아.
맞아, 그게 더 빠르잖아.
맞아. 아, 일어나?
아니.
내가 그쪽으로 갈까?
점프해.
점프해. 제일 나빠. 나 꼭대기야.
우와.
벌써?
아니야.
아니, 나 한참 남았잖아.
나는 언제 점잖게 났는데.
이제 떨어진다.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뭐라 해.
아니잖아.
맞아.
아니야, 떨어지고 있어.
안 떨어져. 그냥, 그냥 천천히 내려가는 거야.
야, 이거 개빠르다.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
아니, 빠른 건 빠르다.
천 원에 이 회래.
한 사람씩 한 번씩 하자. 은지부터 이.
왜 나부터야?
웃길 것 같아.
웃길 것 같아.
쳐야 되는 건가?
어.
야, 빨리 시간 안에 해야 돼. 오 초.
야!
몇 점이야?
칠백육십 점.
기다려봐, 나 할래. 한 번 더 해.
어, 나 올라왔어.
올라왔다.
빨리 쳐.
무서워.
야.
소리가 다른데?
팔백삼십오 점.
나도 해볼래.
나 은지, 은지가 몇 점이었지?
은지야. 칠백육십.
저것만 넘으면 돼.
야!
어, 뱉었어, 뱉었어.
뭐야? 싸가지 없이 뱉어?
퇴.
삶이 해봐.
와.
오.
대박.
팔백오십. 내가 너 이겼어.
푸하하. 나만 방법을 모르나 봐.
은지가 몇 점이라고? 칠백육십.
칠백육십. 얘들아, 나 말 잘 들을게.
야, 내가 일 등이야. 니네 조심해라.
대박.
알았지?
유랑이도 해?
아니?
기다려.
이겼다. 이거 하자. 이거 은지시키자.
점수가 안 올라. 보통 안 나온다고요.
나도 매너다리 할 줄 아는데.
푸딩 음료 드리, 아 푸딩 드릴게요. 이거 초코 쿠키는 말차 푸딩 위에 올려 드시고요. 땅콩 쿠키는 구구 푸딩 위에 올려 드시면 되세요.
어게인. 어게인. 어, 또 진짜 어게인이었어?
또 찍어? 어머. 헐, 귀여워. 한 번 더.
정말?
아, 힘들어. 자,
이거 안 깨지거든요. 드시기 전에 한번 읽어보세요.
줘봐. 의자 하나만 세벼오면 안 돼?
보세요.
뭐야?
뭐해?
스푼이 없어서. 어, 뭐지? 하고.
응.
너 뭐 했어?
이 통은 가져가도 되는 거야?
응.
그래?
아니, 몰라.
평범하게 맛있고.
감자 맛은 진짜 감자 맛이야?
진짜 감자야.
쟨 자꾸 감자 맛 하면서 감자야. 계속 이래.
어, 근데 진짜 감자야.
나도 감자 먹어볼래.
어, 진짜 감자야.
진짜 먹어봐. 감자니까.
그 감자 과자 맛 나. 어디서 먹어본 맛 나.
약간 감자 스프 먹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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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차가운 감자 스프 맛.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나 이거 모자이크 안 해준다. <laughs>
맵다.
저기요, 제 앵글에 들어오지 마시라고요.